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방학 숙제는 미리미리 해야지 마음이 편하지. 다 해버리고 편하게 방학을 즐겨야겠다. 그래, 일기도 한 달치 다 써버려야겠다.
자, 아빠 왔다. 호랑나비 하, 아들 하, 한 마리 하, 하. 사랑스러운 우리 아들. 되네.
아, 아, 아빠, 아, 또 술 마셨어. 아, 아빠 빨리 빨리 가. 나 게임 방송 봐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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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야? 야, 아빠가 더러워.
아, 더러운 게 아니라 술 좀 그만 마시라고.
야, 아빠가 술 왜 마시는지 알아? 그 술 마셔야 그 너네 엄마한테 맞았을 때 덜 아파. 어? 잠깐만, 그 눈알만이 어디 갔어? 그 상상만 해도 무서워. 어? 어디 갔어?
아이, 엄마 시장 갔어.
시작! 으아! 근데 아들, 그 방학 숙제는?
아, 방학 숙제 없어.
우와, 학교 완전 좋아. 방학 숙제가 없어. 으아! 잠깐, 아들, 그 아빠 술 마신 거 엄마한테 비밀이다.
응?
어?
아, 아 그러면은 나 이 게임 방송 본 거 엄마한테 비밀이야.
어?
우리 둘만의 비밀.
비밀. 어, 어.
호랑나비 아, 아, 아,
아이 뭐. 한 마리가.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너무 시원하네.
시원하시죠?
어, 그 등도 좀 긁어줘.
네, 어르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가려운 데만 쏙쏙 잘 긁어주네. 아이고.
제가 겨울방학 봉사활동 기간 끝나도 자주 놀러 올게요.
아이고 착하다 착해. 아이고, 아이고 더지땡 일로 좀 와봐. 야가 그렇게 마사지를 잘여.
아이고, 아이고, 야가 그렇게 마사지를 잘해요.
어, 그래요.
아이고, 나도 이 어깨가 결려 죽겠는데 여, 여기 좀 마사지 해봐.
네, 제가 해드릴게요.
아, 아이고, 손이 약을 딱지네 이거.
아이고 어깨야. 아이고 마사지 안 하니까 또 앞으로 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제가 해드릴게요.
아이고, 어깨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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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뭐 하는겨? 어? 얘가 그렇게 마사지를 잘한다며?
네.
나도 좀 해줘봐.
네, 어르신.
아이고, 어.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막 어깨 결려 죽겠네.
아이고 뭐 내 어깨는 사람 어깨도 안 가봐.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무릉돈이 따로 없네. 아이고 시원해.
학생, 어 장기 줄 아는가?
네네.
어 그럼 이리 앉게나 잘 됐네.
네네네.
자, 자, 쫄, 야, 쫄, 밖에나.
걸레로 여기 좀 닦어.
아, 네, 알겠습니다.
안쪽 끝까지.
네.
아니 마사지 하다 말고 뭐 하는겨?
아, 네, 네, 어르신.
아이고.
아이, 장기 주사는 어디 갔는가? 빨리 앉아야지.
네네네.
아, 그래.
와, 자, 야,
거기 왜 안 닦어?
아니, 이쪽 어깨 마사지 해주고.
네, 네.
아이고 시원해.
자, 장기요.
네, 얼려면 여기 닦으라고 여기.
마사지, 마사지.
자, 장기.
마사지.
앞으로 가야지.
여기를 왜 안
아니, 앞으로 와야지, 장기.
청소, 청소.
아니, 장기, 장기 주라고 장기.
장기. 장기하라고, 장기.
청사지.
아니, 장기를 왜 안 줘?
그래, 옳지, 옳지.
아니, 장기 달라고.
자, 장기요. 자, 이제.
아니, 여기 장기를.
자, 장.
아, 역시 페이커가 제일 잘하네. 잠깐. 아, 그래도 영어 선생님 무서운데. 딴 숙제는 안 해도 영어 숙제는 해야겠다. <clears throat>
야, 야, 손흥민, 야, 틀리네. 야, 슈, 슈, 아이씨. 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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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영어 잘해?
어, 왜?
아니, 아니 그냥.
아, 그 영어 못해.
아, 아빠 대학교 나왔다며. 서울대? 연세대?
틀리네. 어?
아, 진짜.
그 영어 잘하는 애한테 가서 물어봐. 어? 축구 보게 빨리.
아, 알았어.
비켜. 아이, 야, 손흥민, 야, 슈, 슈, 그렇지, 슈.
아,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야, 두도 두더지 아니야. 여기서 뭐하냐?
아, 저 지금 영어 숙제하고 있어요.
영어 숙제? 야, 나한테 물어봐야지.
네.
나 영어 완전 잘해.
아, 형 바보잖아요.
야, 그런 소리 처음 듣는다. 금시초밥.
금시초밥?
그래 임마. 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 첫 학기 삼 년이면 똥오줌 지린다.
그런 말이 있어요?
당연히 있지 임마. 이씨, 진짜 이씨.
아이, 어쨌든 영어 못하잖아요.
나 영어 완전 잘해. 나한테 물어봐.
아, 그럼 알파벳은 알아요?
당연히 알지. 볼래?
네.
A B C A B C. 초콜릿 맛있다. <laughs> 에이비씨 초콜릿 맛있다. <laughs> 아, 너, 너 맛있는 거 알지?
아이, 아이, 뭐야. 아이.
맛있어.
아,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겠다. 저 갈게요.
야, 어디가? 야, 두더지! 야, 초콜릿 많이 먹지 마. 이 썩는다.
Well, at first we started slow. We started real slow. And you know, that's all right. That's okay, because sometimes in life you're gonna start slow. That's okay. We, we, we told ourselves, hey, we're gonna start slow. We're gonna keep going fast. We're gonna start.
아,
아우, 티라노.
어?
아우, 너 이렇게 표정이 안 좋냐?
어, 쌤, 왜 여기 있어요? 아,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초콜릿 먹고 있어요.
야, 바보도 스트레스 받나 봐.
그게 아니라 두더지가 저 영어 못한다고 놀리더라고요. 아,
아이, 두더지 걔는 왜 그러냐? 지도 못하면서. 씨.
아,
야, 그러면 내가 영어 가르쳐 줄까?
영어요?
어, 내가 이래봬도 선생이잖냐.
어, 저 알려주세요. 어! Teacher, teacher!
영어 할 줄 아네.
그냥 찍은 건데? <laughs>
<laughs> 네가 C까지는 아는 거지.
네, 저 C는 알아요.
잘 봐. 그럼 이 D, D, D 써있지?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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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 다음에 E, E, 그 다음에 F, F.
E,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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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잘 보면서 알파벳을 봐. F, 그 다음에 G, G, 그 다음에
어?
아, 더 알려줘야 되는데 초콜릿이 다 떨어졌다.
어, 이거 어떡하죠, 그러면?
가서 이거 좀 더 사와.
왜요?
끝까지 알려줘야지.
어, 좋은 사람이다. 알겠어요. 그럼 제, 제가 사오라고요, 근데?
빨리. 어, 빨리 가, 빨리, 빨리.
제 돈으로요?
당연하지.
알겠어요. 갔다 올게요.
어, 가.
고마워요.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부에 혼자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 하는 적에. 아, 이순신 장군님 너무 멋있어. 이번 독후감 숙제 이순신 장군님의 난중일기로 하길 진짜 잘했다. 근데 내가 이순신 장군님이었으면 어땠을까?
외적놈들 얼마든지 덤벼라. 나 이순신이 다 상대해주지. <laughs>
아이고, 또 졌어, 또 졌어, 또 졌어! 이순신 이놈만 없으면 조선은 우리 것이 되는데. 아, 이순신 이놈을 어떻게 제거하지? 하! 닌자를 고용하면 되겠다! 닌자! 닌자! 뭐야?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닌자는 원래 은밀히 있다니문이다.
어, 믿음이 가는군. 은밀히 다가가서 이순신의 목을 쳐라. 하이! 이제 조선은 우리 거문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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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에게 돈, 사, 세개, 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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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이, 큰 길로 가야겠다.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왜군놈들 한 번만 더 보면 다 작살내. 뭐야?
에이, 모르겠다, 야!
뭐야?
이게 왜 안 썰리는 거무니까?
에이!
아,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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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안 썰리면 아니다. 아이. 아! 아! 썰리나이다!
외적놈들 더 이상 안 되겠다. 그래, 거북선을 대령하라!
정군 출진하라!
<laughs> 이순신이 오는군. 우리의 이 우수한 조총으로 이순신을 상대해주지. 빵야 빵야 빵야. <laughs>
우리의 우수한 화포로 너를 상대해주겠다.
잘했어. 빵야 빵야 빵야. 잘했어.
이제 확실한 마무리를 지어야겠군. 조선의 물폭탄을 받아라! 정군 돌진하라! 왜적을 돌진하라!
우리 아군들, 아군들은 어디 갔나? 우리 아군들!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거북선은 왜적의 대가리를 뽑았다! 조선이 승리했다! 우리가 승리했다! 승전가를 울려라!
이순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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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순신!
승전가를 울려라!
야! 야! 거기서 헤디! 헤디! 티리네! 헤디가 티리네!
아빠!
아이!
아빠! 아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비켜! 아빠 죽고 가야 돼! 야!
큰일 났어.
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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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내일 지금 내일이 개학인데 방학숙제 하나도 안 했어. 어? 어떻게, 어떻게?
야, 너 방학숙제 없다며?
아, 당연히 게임하려고 그랬지.
아이, 야, 뭐 해야 되는데, 야?
아, 빨리, 빨리, 일기, 일기, 빨리, 일기, 빨리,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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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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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아이, 일기, 아이, 일기를.
자, 자, 팔 일날, 팔 일날 내가 뭐 했지, 아빠?
어.
어?
야, 게임했겠지, 야.
게임, 게임, 팔 일날 게임하고. 자, 십일 일날, 십일, 십일 날 아빠 나 뭐 했어, 뭐 했어, 뭐 했어?
또 게임했겠지? 아유.
십일 날 게임.
야,
자, 그리고 십삼 일, 십삼 일날 뭐 했지? 어? 뭐 했어?
야, 또 게임했겠지? 아유.
아, 너무 게임했다고 하면 주작 같잖아.
야, 그럼 엄마한테 맞았다 그래.
엄마한테 맞았다고 하고. 이날 아빠는 뭐 했어? 어?
그 엄마한테 맞았겠지. 어?
근데 아빠는 엄마한테 왜 맞았어?
술 먹어서 맞았지 뭐.
아, 술 먹어서. 아, 나 이거 언제 잤어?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